자, 자, 코너선에서부터 저 영 포인트까지 자, 쓰리 팁을 주시고, 예, 밀지 말고 톡 끊어치기. 그러면 한 이십 정도 내려오죠? 예, 이렇게 득점될 수 있습니다. 조금만 약하면, 예, 조금 스핀, 만약에 그 스핀을 많이 감아, 감, 감게 되면 더 짧아질 수 있어요. 자연스럽게 스핀을 준다 생각하고 톡 하고, 예, 스핀을 먹이는 형태. 어, 잘했어요. 예, 잘했습니다. 자, 씨 포인트까지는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대신에 조금 큐 뒤를 약간 세워주고, 예, 이렇게 약간 세워주지 않으면 치기 힘들어요. 그쵸? 아이고, 득점은 안 되는데 한 이십 포인트 들어옵니다. 한번 해보겠습니다. 여기서 한, 네, 큐를 약간, 큐를 약간 들어주세요.
큐하고 그거는 똑같죠? 쓰리티.
네네네, 약간 들어주세요. 스핀을 좀 먹인, 먹인다, 이런 느낌. 스핀을 좀 먹인다 생각하는 느낌 가지고. 네, 어째 비슷하게 들어갔네요. 네. 하여튼 위에 올라와도 상관없는데 영 포인트하고 요것만, 네, 요것만 이렇게, 네, 맞으면 돼요. 요 안에만 있으면 돼요. 요 안에만.
네.
알겠죠? 한번 위에도 올려놓고 한번 쳐보세요. 할 수 있을 거 아니야.
여기다 놔면 돼요?
네, 거기다 아무 데나 놓고 한번 쳐보세요. 내가 놔버리면 그, 그, 그게 안 되잖아. 그렇죠. 뭔가 약간 좀, 좀 천천히 치면서 스핀을 좀 가중시키는 그런 형태로 치라는 얘기예요.
네.
그러면 이제 위아래 다 해봤어요. 그러면 이제 조금 이렇게 한 칸 이렇게 내려오게 되면 한 칸 더 길게 내려와야 되잖아요. 그죠? 그러면 항상 반. 음. 그러면 한 칸 기니까 영 포인트에서 영 점 오 칸을 보고 치시면 돼요.
네.
한번 쳐보세요. 스핀. 네, 좀 부드럽게 해서 스핀을 좀 먹이는 형태로, 네, 톡 하고 치시면 돼요. 그렇죠. 어, 잘하시네요. 네, 이제 아시겠습니까?
네.
네, 이런 형태, 예를 들어서 이런 형태가 있으면, 예를 들어서 이런 형태에서 여기 있으면 이렇게, 이거 완전 뱅크라고 그러죠? 돌릴 수 있어요. 그런데 각이 요렇게 생겨버리면 사실 여기를 정확하게 맞춰야 되거든요. 나 그럴 것 같으면 그냥 요, 요 씨 포인트 여기 아래에 있으면 그냥 이대로 봐도 되잖아요. 그죠? 예. 그래서 이렇게 아래로 이렇게 완전히 내려와야 될 때, 이렇게 될 때, 이렇게 될 때 내가 정확하게 들어오지 않으면 막 힘들겠죠?
네.
이렇게 될 수 있고, 그래서 요런 거는 한번 시도해 볼 만하다. 자, 여기를 바라보고 들어오는 거니까, 그죠? 한 칸 정도 길어지면 이게 직접 맞을 수 있어요.
네.
그러니까 한 칸보다 조금 줄여서 한 칸 때 영 점 오 칸 늘어났으니까 저기 늘어났죠? 그럼 한 칸 또 영 점 오 칸 여기인데 여기가 되겠죠? 여기, 여기 같으면, 근데 잘 설명 들으세요.
네.
여기 같으면 여기가 되지 않습니까?
네.
그런데 이 공이 이렇게 가다가 요 앞에서 서주면 좋은데 먼저 짧게 이렇게 맞아버리면 아, 득점이 안 돼요. 그래서 조금 앞을 보고 친다 생각하고 요 정도 본다 생각하고 여기서 조금만 줄여주면 돼요. 조금 좀 줄여줘야 돼요. 조금 여기 앞에 맞는 게 유리하잖아요. 득점되기 유리하잖아요. 그죠?
네.
네. 부드럽게 부드럽게 잡아요. 네, 잘 먹었어요. 여기 맞아요. 조금 찍어주는, 약간 찍어주고 아까 그러면서도 스핀을 완벽하게 먹-, 먹이는 그런 형태로 치셔야 됩니다. 빠르면 안 돼요. 그렇죠. 예. 그렇죠. 예. 잘 쳤어요. 예, 그거예요. 예, 무슨 얘기가 아십니까?
네.
들어가기 내가 잡아 하면 딱 잡아. 또 건드리면 내가 또 설명 또 해야 돼. 네. 아주 좋았습니다. 어때요? 좀 살살 쳐야 된다는 걸 알겠죠?
네. 네.
예, 스핀을 완전히 먹이는 형태를 너무 빠르게 쳐도 짧아집니다.
홀리듯이. 네.
예, 그런 점들을 알고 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요렇게 있을 때 더 올라갔죠?
네.
칠 때는 영 포인트 이하로 칠 수가 없어요. 그래서 이제 샷을 하는데, 예, 요거는, 예, 우리 연습을 하시라고 제가 보여만 드릴게요.
네.
예, 짧게 좀 탄력 있게 치는 거예요. 이렇게. 예. 이렇게 했을 때 한 칸까지 짧게 나올 수 있습니다.
네.
네, 요거는 다음에 연습해 보시고요. 네, 수고하셨습니다.
네. 네. 감사합니다.